안녕하세요. 엄마표 유치원 영어. 오늘은 드디어 16강 계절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key expression 두 가지 준비했는데 함께 보시죠. 첫 번째, What is your favorite? 네, 이거는 진짜 진짜 기본적인 질문, 영어 배우면서 아이들이 많이 접하게 되는 질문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지요. 그래서 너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은 무엇이야? What is your favorite? 하고 명사를 쓰면 됩니다. What is your favorite animal? 너 가장 좋아하는 동물 뭐야? 자, 너네 가장 좋아하는 여름 스포츠는 뭐니? Summer sports 하시면 되겠죠. What are your favorite summer sports? 그래서 스포츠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일 수도 있으니까 복수로 What are your favorite? 이라고 넣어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는 굉장히 쉬워요. What is your favorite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분야를 넣어주시거나 명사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아이한테 물어볼 거예요. 여러분이 먼저 해보세요. 너가 가장 좋아하는 책은 뭐야? What is your favorite book? What is your favorite book? 잘하셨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은요, 강아지들, puppies예요. My favorite book is puppies. My favorite book is puppies 라고 말해줬습니다. 아시겠죠? What's your favorite 물어보면 답변은 my favorite 뭐 is 하고 답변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key expression, 두 번째입니다. What about? 그건 어쩌고? 이런 표현이에요. 이건 어때? 이건 어쩌고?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how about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제안을 할 때 쓰는 표현이라면 what about은 그럼 그때 했던 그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how about은 아무것도 없는 데서 우리 이거 하는 게 어때? 이런 건데 what about은 A랑 B가 있는데 A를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그럼 B는 어쩌지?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라는 거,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나는 강아지 좋아하는데 넌 뭐 좋아해? I love dogs. What about you? 넌 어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죠. 우리 영화 보는 건 어때요? What about going to a movie? What about going to a movie? 영화 보러 가는 거 어떨까요? 아, 정말 영화 보러 가고 싶네요. <laughs> 자, 아이가 말합니다. 제가 얘기할게요. 한 턴씩 돌아가 볼게요. Let's go outside. 엄마 밖에 나가요. 우리 그러면 공원 가는 건 어때? What about going to the park? What about going to the park? 라고 엄마가 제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 표현들 dialogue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슝슝 가볼게요.
네, 이제 아이들과 함께 season, 계절에 대해서 말해볼 건데요. 계절마다 또 특징들이 다 있죠. 이런 부분들도 다 영어로 말하는 법 자연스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엄마가 날씨를 보니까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오늘은 정말 완벽한 봄날이다. 따뜻하고 해도 있고 이렇게 얘기해 줄 거예요. Today is a perfect spring day. It's warm, 따뜻하고 and sunny, 날도 맑네. 동의해요. 동의하다라는 표현 I agree 하시면 됩니다. 동의해요. 그리고 꽃도 아름다운 꽃이 많아요. There are many beautiful flowers. There are many beautiful flowers 라고 얘기해 줍니다. 자, 우리 봄에는 뭐니 뭐니 해도 벚꽃이죠. 벚꽃은 영어로 cherry blossoms입니다. 그래서 cherry blossoms bloomed too. 여러분, bloom 하게 되면 꽃을 피웠다라는 뜻이에요. Cherry blossoms bloomed too. 맞아. 엄마는 봄꽃을 너무 좋아해. Love라는 표현 쓸게요. Yes, I love spring flowers. 아이도 저도 spring 좋아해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I like spring. 저도 봄을 좋아하는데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즌은 아니랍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But it's not my favorite season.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즌은 겨울이에요. My favorite season is winter. Really? It's too cold. 너무 춥지 않니? 그랬어요. 왜 겨울을 가장 좋아해? Why do you like winter most? Why do you like winter most? 너 겨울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뭐야? 왜냐하면요. Because 저는 눈을 가지고 놀 수 있어요. I can play with snow. 그리고 썰매도 탈 수 있어요. 썰매 타러 가다 go sledding, go sledding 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해볼게요. I can play with snow and go sledding 입니다. 자, 겨울을 왜 가장 좋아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Why do you like winter most? Because I can play with snow and go sledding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엄마는 어때요? What about you, Mom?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이야 라고 얘기했어요. My favorite season is summer. 잘 하실 수 있었죠, 여러분? 왜 여름을 좋아하세요? Why do you like summer? 엄마는 수영을 하러 갈 수 있고 덥잖아. 더우니까 수영하러 갈 수 있잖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I can go swimming because it's hot. I can go swimming because it's hot.
I see. 알겠네. I like playing in the water too. 저도 물에서 노는 걸 좋아합니다. 라고 해서 대화가 끝났습니다. 자, 오늘 배운 표현들 중에서 my favorite season, 왜 좋아해, why do you like, 뭐뭐 most, 그죠? 왜 그거를 가장 좋아해 라는 표현까지 배워봤어요. 대답을 할 때는 because로 대답한다는 거. 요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오늘 수업은 충분히 잘 소화하신 겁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을 만날게요. Bye!